관세음보살. 불자들이 모인 곳은 화합의 장이다. 절 집안에 인연 맺은 불자들은 화합의 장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승가는 범어 사마의 음역으로 줄여서 승이라고 하는데 그것은 개개인을 일컫는 말이 아니라 여럿이 모인 단체를 의미하는 말이기에 중이라 번역하고 중은 중이되 그저 모인 단체가 아니라 부처님과 부처님 가르침의 법을 섬기며 올바른 수행을 하는 사람들이 모인 화합된 단체이므로 화합중이라 번역을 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승가는 화합이 그 전제 조건이므로 이화 사화하여야 한다고 하였으니 이화란 서로 탁마하여 진리를 함께 증득한다는 뜻이요, 사화란 어제 법문에도 말씀드렸듯이 육화경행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승가란 단체적인 의미에서 쓰인 말이지 개인적인 의미에서 쓰인 말은 아닌 것입니다. 대지도론 제3에서는 승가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떤 것을 승가라 하는가 비유하면 큰 나무가 무더기로 모여 수풀을 이룬 것과 같나니 낱낱이 서 있는 나무는 수풀이라고 하지 않으나 낱낱의 나무를 제하면 또한 수풀도 없나니라. 이와 같이 낱낱의 비구를 제하고는 또한 승이 없나니 모든 비구가 화합함으로 승이란 이름이 생기느니라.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승이라 하면 비구나 비구니의 한 사람을 가리켜서도 중 또는 승려라고 부르고 있지만 원뜻을 보면 다 잘못된 말입니다. 우리말로는 스님이라고 부릅니다. 스승님을 줄여서 스님이라고 합니다. 불자들과 어울림을 잘하여 보시바라밀로 실천하는 화합단체가 되어야 합니다. 어제 육화경 사성원 오부다법에 이어서 오늘은 칠멸쟁법을 합니다. 비구계와 비구니계에는 쟁론을 없애는 7가지 멸쟁법이 들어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승단에서 쟁론이 일어났을 때 그 해결을 국법이나 속인들에게 맡기지 말고 이 멸쟁법에 의해 다스리도록 하셨습니다. 칠멸쟁법. 본인이 있는 데서 잘못을 다스려라. 허물이 있거나 시비거리가 있는 사람은 반드시 당사자 앞에서 해결해야 한다. 뒤에서 수군거리며 험담을 하거나 흉을 봐서는 안 된다는 것이다. 그렇더라 그렇단다 하게 되면 소문만 무성하고 말이란 부풀어져 나중에는 걷잡을 수 없이 혼란에 빠져 단체의 화합을 해치기 때문이다. 쟁론이 있을 때 잘못을 기억하게 한 뒤 죄를 다스리는 것이다. 어떤 언행에 대해 무죄인지 유죄인지를 논쟁하고 있는 경우 그 수행자에게 그런 언행을 한 적이 있느냐, 그런 기억이 있는지를 물어서 만약 기억하지 못하면 거론하지 않는 규정을 말한다. 사실무근일 경우 당사자의 기억을 바른 것으로 인정하라는 것이다. 상대가 기억하지 못하는 것을 두고 시비를 하지 말라는 것이다. 문제의 발단을 정확하게 기억하게 해야 분쟁을 없앨 수 있기 때문이다. 정신착란으로 논쟁을 일으켰으면 허물 삼지 말고 정상으로 회복된 뒤에는 논쟁하지 말라는 것이다. 정신 이상이 있었을 경우 잘못을 면해주어야 한다.
단 이를 악용해 음주 등으로 인한 심신이 약한 것을 이용해서는 안 된다. 잘못을 한 사람에게 억지로 자백하게 하지 말고 본인의 자백에 의하여 죄를 다스려야 한다. 본인 스스로 죄를 고백할 때를 기다려 벌을 정하는 것이다. 잘못이 있더라도 억압적으로 다스리려 하지 말고 본인의 자백에 의해 다툼을 해결해야 한다. 스스로 죄를 밝히도록 하여 분쟁을 없애도록 하는 것이다. 쟁론이 길게 계속되어 끝이 없을 때에는 여러 사람들의 의견 끝에 죄를 다스리되 여러 사람의 다수결에 의해 단죄해야 한다. 견해 차이로 논쟁이 계속될 경우에는 투표 등으로 다수결로 정하는 것이다. 죄를 범한 이가 거짓말로 자신은 절대 안 했다고 할 경우에는 결정적인 증거를 제시하여 스스로 자백토록 한다. 신문받는 승려가 자백하지 않으면 승려 자격을 정지시키거나 자백할 때까지 격리시켜 논쟁의 여지가 없도록 한다. 시시비비가 너무 오래되어 누구의 잘못인지를 분별할 수 없게 되었을 때는 풀로 땅을 덮듯이 없었던 일로 해야 한다. 결론이 나지 않은 사안에 대해서는 옳고 그름을 계속 논쟁한다면 바람직하지 못하므로 풀로 땅을 덮듯 불문에 붙여서 화해의 풀을 땅 위에 덮으라는 것이다. 옳고 그름은 시절인연 속에 스스로 받게 하는 길뿐이다. 양심에 맡기는 것이다. 인과의 과보는 시절인연 속에 반드시 찾아들기 때문에 두고 볼 뿐이다. 잘못을 숨기다가 양심의 가책으로 뉘우치면서 참회와 함께 보시바라밀 실천으로 나아간다. 작은 벌로서 조금씩 씻어갈 것이다. 지은 죄는 완전히 없어지지 않으므로 반드시 받아야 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죄는 짓지 않아야 하는 것이다. 화합을 위한 이상의 법문들을 잘 새겨서 시시비비를 다 놓아버리면 모든 것 속에서 부처님의 원만한 지혜를 이룰 수 있게 됩니다. 신라 말 승려로 있다가 한 처녀의 부모가 결혼해주지 않으면 죽겠다고 하는 자식을 살려달라고 부탁한 것을 두고 보지 못해 파계하여 아들과 딸을 낳고 속세 생활에서 꾸준히 수행하여 도를 이루신 부설거사께서 입적 직전에 주장자를 구르시면서 임종계를 남기셨습니다. 눈으로 보되 보는 바가 따로 없으니 분별할 일 없고 귀로 듣되 듣는 바가 따로 없으니 시비가 끊어졌도다. 분별과 시비를 다 놓아버리고 다만 마음부처를 보아 스스로 귀의할 뿐이로다. 승려로 있다가 파계하였으니 주변에서 얼마나 많은 말들이 있었겠습니까? 온갖 말들이 넘쳐났겠지요. 그러나 부설거사는 생명 살리는 일들과 깨달음을 위한 일에만 열중하였지 들리는 그 어떤 소리에도 마음을 움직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원효대사와 같은 맥락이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승단이나 신도들뿐만이 아닌 종교를 가지지 않은 이들까지 그 모두는 시시비비를 떠나 화합의 장을 만들어갈 것을 강조하셨던 것입니다.
지금 정치하는 사람들 보십시오. 기가 찰 노릇 아닙니까? 시시비비로 하루도 편할 날 없습니다. 세월이 말해주겠지요. 부처님 같으신 지도자가 나타나서 화합의 평정을 이루겠지요. 기다려 보십시오. 화합이란 시시비비를 하지 않는 것입니다. 시시비비하는 사람들은 항상 마음에 걸린 것들이 많습니다. 그러다가 이때다 싶으면 입을 가만히 있지 못하고 상대를 구분도 하지 못하고 하지 말아야 할 말까지 속사포로 해버리는 어리석은 짓을 하면서 업을 쌓아갑니다. 문제는 자신의 잘못을 모르고 있는 것이 더 큰 문제라는 것입니다. 화합이 될 수가 없습니다. 나무관세음보살 두 손 모읍니다.